오히려 내년에 삼재바람이 불어도 이분들은 내년에 좋다.
음?
좀 안정권에 들고 또 좋은 소식도 들려오고 또 집안의 식구도 는다 그래.
안정권. 오.
최상의 커플이네.
오늘도 반갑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어서 작년에 이제 쥐띠 분들 운세를 볼 건데 2022년도 네.
반갑습니다. 쥐띠. 그래 그래.
38에서 39이 되시는 분들이에요.
38.
네.
쥐띠 분들이 대체적으로 있잖아.
네.
귀엽고 총명하고 좀 인정도 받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, 근데 그런 거를 너무 믿고 그러니까 조금 실패수가 좀 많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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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다가 내년에 우리가 삼재 바람이 불잖아.
그렇죠.
그렇지? 내년 수에 조금 걸린단 말이야.
네. 네.
이거는 인간이 다 사람마다 다 틀리지만 내가 수가 사나울 때는 상대방의 배려를 좀 했으면 좋겠어.
아.
상대방 배려가 있어야지 부딪히면은 내가 운쪽으로는 져.
음.
그런 부분들만 잘 지혜롭게 넘어가고, 직장분에서는 직장을 다니신 분들은 직장의 움직임도 보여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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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그럼 내년에 3, 4월에 변동수, 이동수가 들어오니까 요때 잘 판단해서 가셨으면 좋겠어.
그 다음에 시은에서 시은 하나가 되시는 분들이죠.
응. 그치, 그치. 임자생.
그쵸. 이제 인생의 절반이 지나셨죠.
응. 그러니까.
이분들은 좀 어떻게 될지.
아우, 이분들은 중간이 없어. 버는 사람은 벌었지만 번 만큼 나간다 그랬어, 올해도. 근데 내년에 22년도에도 내가 돈 쓸 일이 많아, 이분들은.
네. 네.
내가 집을 고친다든가 아니면 집을 짓는다든가 무슨 내가 가게를 해서 인테리어 한다든가 거기에 들어가는 돈은 괜찮아.
네. 네. 음.
근데 내가 뭐 주식을 산다던가 뭐 누가 뭐 투자 좀 해라, 같이 뭐 사업을 너 투자자로 사업 그냥 돈만 투자라는 게 있잖아.
네.
사업은 직접적으로 같이 안 들어가도 그런 눈으로 보이지 않는 투자는 금물이다.
네. 아.
결혼하신 분들은 조금 뭐라 그럴까, 개개인적으로 다르겠지만 조금 이렇게 이별이나 다툼이 조금 안 그러면은 뭐 가족 간에 예를 들어서 뭐 시어머니도 있고 뭐 시아버지도 있고 뭐 친정 뭐 이렇게 있잖아.
네.
금전이 왕래를 줘서 너랑 나랑 안 보내 보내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투자나 이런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.
네.
응.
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 조심해야 되고 투자를 좀 조심해라.
응. 그렇지. 이제 말을 조금 조심을 해야지.
네.
응. 응.
그 다음 마지막으로 62에서 63이 되시는 분들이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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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자생.
네.
오히려 내년에 삼재바람이 불어도 이분들은 내년에 좋다.
음.
경자생들 분들 좀 안정권에 들고 또 좋은 소식도 들려오고 또 집안의 식구도 는다 그래.
안정권.
최상의 커플이네.
오.
이게 최상의 커플이거든.
오. 네.
이분들은 그래도 대체적으로 그 전에 아팠던 건강관리를 못하고 아팠던 게 있다면은 금전도 회복세, 건강도 회복세.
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내가 좀 더 지키고 조금 더 노력하고 이러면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
네. 근데 지키려고 하는 분들 되게 많을 것 같긴 하거든요.
응, 응. 지켜야 돼. 홍수매기도 하고 삼재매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맞고 가는 거야.
그렇죠.
나쁜 건 맞고 삼재도 풀어가서 업으로 받는 거야. 또 음력으로 1월, 10월, 2월 이렇게 이제 망신도 들어. 망신달. 내가 이제 망신달만 왜 제일 안 좋은 게 망신이거든. 망신이 제일 무섭고 제일 추접해.
네.
그러니까 요거만 잘 넘어갔으면 좋겠고 조금 좀 까칠해.
음.
그런 반면에 그래서 이분들은 예를 들어서 이제 잠이 만약에 잠을 잘 못 주무신다.
네.
북쪽에다 머리를 두고 좀 주무세요.
음.
그것도 하나의 비방을 내가 가르쳐 드리는 거야.
그죠. 잠자는 방향이 중요하다.
그럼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잠자리를 한번 바꿔보시면 조금 몸이 좀 편안하지 않을까 팁을 드리는 겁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도 너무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